안녕하세요. 요정이네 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후. 근데도 지금 지는 저기 보세요. 서쪽에 서쪽에는 지금 햇빛이 막 내리쬐입니다. 아직까지 좀 늦게 나왔는데 오늘은 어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제, 어 제가 요정이가 있는 기피장이 아니고요. 동생네 기피장에 잠시 볼 일이 있어서 와가지고 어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아, 이 뭐 맨날 맨날 봐도 이런 게 노네요. 지금 어 장마, 긴 장마 끝에 지금 폭염이 너무 심하죠. 사람도 견디지를 못할 정도인데 이, 여기저기 지금 이렇게 속출하고 있습니다. 여기저기. 아이고, 내려놓고요. 아, 지금, 지금 현재 깍지는 안 보이는데 막 여기저기 어, 물러서 많이 나오네요. 지금 여기도 보세요. 이렇게 여기는 다 내려앉았죠? 다 내려앉은 게 막 보이고 그렇습니다. 어, 지금 어, 장마에 이쪽 하우스는 뭐 장마가 있어도 어, 비는 지금 이야기를 하려면 또 자꾸 이런 게 보이네요. 이야기를 하려고 멘트만 시작을 하다 보면 자꾸 이런 게 나오네요. 아니지만 여기에 폭염이다 보니까 이렇게 막 무르네요. 이거 그러고 여기 천장이 낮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자꾸 물을 넣어갖고 내려앉는 애들이 많이 나옵니다. 며칠 동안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이제 하엽 정리도 하고 좀 깨끗이 정리를 하고 갔는데도 거의 이렇게 물러가지고 내려앉네요. 아, 저 여러분들은 키핑장하고 여기 뭡니까 거리대에 있는 애들은 다 괜찮은가요? 지금 여기는 키핑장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자꾸 나옵니다. 아, 이 지금 선풍기가 지금 여기는 선풍기가 계속 돌아가는 게 아니고 시간대로 돌아가는가 봐요. 어우, 좀 돌리려 하니까 선풍기가 안 되네요. 선풍기가 안 됩니다. 이 농장 주인께는 퇴근을 하셨는데 이거 전기를 다 내려놓고 갔나? 선풍기가 안 되네. 지금 이런 날씨 선풍기가 안 돌아간다 하면은 얘들 뭐 데치자는 건가? 끓는 물에. 저 이런 걸 꼽히가 있는데도 안 되네. 양옆에도 지금 선풍기가 하나도 안 돌아가고. 아, 비를 뭐 맞았다든지 뭐 그런 것도 아닌데 이렇게 막 물러가고 나오는 거는 이 지금 환경에 얘들이 너무 좀 열기 때문에 이렇거든요. 이 좀 멘트를 하려고 그러면은 이런 게 눈에 보이고, 멘트를 하려고 그러면 이런 게 눈에 보이고 <laughs> 말을 이어가지를 못하겠네요. <laughs> 이어가지를 못하겠어. 와, 속상합니다. 지금 제 것이 아니라도 여기 또 작업을 이렇게 하다가 말았네요. 보니까 이 꼬진이 막 좀 그 삽목판에 있는 애들, 그런 애들 좀 손을 많이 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애들 심은 건지. 저기도 지금 많이 뽑아놨네요. 저기 이제 보입니까? 밑에 가깝게 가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기도 지금 삽목판에 가득 심어져 가지고, 아이고 또 지나가다가 또 이야기를 또 못 이옵니다. 저 한번 보세요. 아이고 이렇게 이, 아, 큰일 났네. 하, 큰일 났어요. 야, 한 푼이 안 되니까 보세요. 지금 한 풍에 바람이 들어올 수 있는 저 공간 보입니까? 조금 저 공간뿐이에요. 양옆에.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? 그렇다고 선풍기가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애들 다 죽어 내려앉네요. 다 죽어 내려앉아. 에따, 이 철화 이것도 며칠 전에 볼 때는 괜찮더니 다 내려앉았네. 여기도. 이것도 손을 봐야 되네. 하, 속상하네 진짜. 아, 진짜 진짜. 여러분들 그 하우스 키핑장에는 이렇지는 않죠. 이렇지는 않을 건데 여기는 진짜 조건이 안 좋은데 어, 키핑장 옮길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동생은 너무 많다 보니까 이만큼 들어갈 양이 들어갈 만큼 어, 키핑장이 큰 게 없어요. 한 군데 제가 있는 곳은 어, 저하고 어, 금만 타는 삼촌하고 두 사람이 있는데도 거기도 복잡하거든요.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. 아, 근데 지금 여기에는 보세요. 이 매장이 이렇게나, 근데 이, 이 줄 전부 다 동생 거단 말입니다. 저 끝에서 거든. 지금 여기 또 뒤에도 있어요. 뒤에도 보세요. 밑에는 밑에대로. 상토는 또 이렇게 또 사가지 해놨네. 와, 여기도 조금 더 손을 봐야 되겠네요. 여기도 보세요. 이런 현상이 나온다니까요. 복잡해 갖고 지네들끼리 자리가 복잡하고 막 바람 안 통하고 이러니까 이렇단 말이에요. 옮길 만한 한 데도 없는데 또 우리 다육맘님들은 또 그렇잖아요. 다육이가 마음에 들고 여기 또 손을 받구나. 다 뽑아놨네. 다육이가 마음에 들고 또 자기가 키우던 게, 어, 훅 가버리고 없으면은 또 하나 또 장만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나 있어도 장만을 한다니까요. 또 어디 판매 방송에서 보면 또 구입을 하게 되고 이렇단 말이에요. 저는 자꾸 있는 것만 좀 관리를 해라 했는데도 이 다육마님들이 그게 잘 안 되는 거는 저도 잘 알아요. 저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. 이게 우리 다육이 키우는 다육마님들은 아마 이게 마약인 것 같아요. 그 매력에 빠져나오지를 못해요. 도대체. 개체수만 자꾸 늘어나고 더 안 키워야지 하면서도 또 보면 또 사게 되고. 아, 이 다육이 매력이 도대체 뭔지 이렇습니다. 아, 이 철화도 그래도 화상도 좀 입었고. 아, 이건 공중뿌리가 막 있더니 뿌리 제거를 다 했네. 러우 철화. 아, 이. 자, 오늘도 제가 지금 사진 몇 장 찍으려고 카메라를 어, 들었는데 들다가 보니까는 어, 물 빠진 애들이 보여가지고 지금 또 이 이야기를 하다가 또 영상을 찍었다가 어, 어, 왔다가 갔다가 주스럽는 뭐, 막 말이 아마 순서도 없습니다. 지금 말을 하려고 하면은 또 물로 빠진 게 나와가지고 또 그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렇네요. 자, 오랜만에 요정이 좀 며칠 됐죠. 오랜만에 영상을 켜가지고 좀 이쁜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또 이런 모습 보여드렸네요. 어, 여기 또 한 군데 여기는 또 가운데가 또 보세요, 보세요. 이렇다니까요. 이래. 다 안 뽑아놔도 가운데 됐네. 지금 폭염이 너무 심하니까 다육마님들은 다육이 관리 잘 하시고 가을 되면 이쁜 모습 보여주는 그 맛이 또 키우고 또 키우고 그러잖아요. 그죠? 자, 다육마님들 건강 조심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요정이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